안녕하세요. 은발짱TV입니다. 반갑습니다. 참, 폭우가 지나가고 다시 폭염이 시작되었네요. 아, 에어컨 없이는 정말 견디기 힘들죠. 그런데 전기요금 걱정 때문에 에어컨 온도를 이십육 도로 맞춰놓고 참고 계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이십육 도로 낮춰놨는데도 집이 잘 안 시원해지고 그래서 더 낮춰야 하나 고민하다가 전기요금만 더 나온 적 말이에요. 사실은 온도 설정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오늘은 에어컨을 더 시원하게 그리고 전기요금도 절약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확인해 보실 것은 에어컨 바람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예요. 많은 분들이 에어컨 바람을 위쪽, 그러니까 천장 방향으로 내보내시는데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왜냐하면 에어컨에서 나오는 차가운 바람은 무거워서 원래 아래로 내려가려고 하거든요. 그런데 바람을 위로 보내면 천장 근처에서만 맴돌고 우리가 앉아있는 아래쪽은 여전히 더워요. 그래서 에어컨 날개를 아래쪽으로 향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차가운 바람이 바닥까지 내려와서 방 전체가 골고루 시원해져요. 같은 이십육 도인데도 훨씬 시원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두 번째로 살펴보실 것은 에어컨 앞쪽이에요. 바로 에어컨 앞쪽에 소파나 옷장 또는 높은 화분 같은 게 있으면 바람이 제대로 돌지 않아요. 생각해 보세요. 선풍기 앞에 뭔가 막아 놓았다면 바람이 안 오잖아요. 에어컨도 마찬가지예요. 특히나 두꺼운 커튼, 카펫 이런 것들은 차가운 공기를 흡수해 버려요. 그러면 에어컨이 아직 안 시원하구나 하고 계속 더 열심히 일을 하는 것이죠. 당연히 전기도 더 많이 쓰고요. 가구 위치를 조금만 바꿔도 바람이 훨씬 잘 돌아요. 무거운 가구를 옮기기 어려우시면 가족분들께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세 번째 비법은 선풍기를 함께 쓰는 거예요. 에어컨을 켜는데 선풍기까지 틀어야 하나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정말 효과적이거든요. 에어컨 혼자서는 차가운 바람이 한쪽에만 머물 수 있어요. 그런데 선풍기나 서큘레이터를 함께 돌리면 공기가 방 전체로 골고루 퍼져요.
선풍기는 사람 쪽이 아니라 벽 쪽으로 향하게 해주세요. 그러면 차가운 공기가 벽에 부딪혀서 다시 돌아오면서 방 전체가 시원해져요. 이렇게 하면 같은 온도인데도 이 도 정도 더 시원하게 느껴져요. 이십육 도가 이십사 도처럼 느껴지는 거죠. 마지막으로 전기요금 절약 방법인데요. 많은 분들이 전기요금 아끼려고 약한 바람으로 오랫동안 틀어놓으시는데요. 사실은 이게 더 전기를 많이 써요. 처음에는 강한 바람으로 빠르게 시원하게 만드는 게 좋아요. 한 시간 정도 타이머를 맞춰놓고 강풍으로 돌리세요. 그러면 방이 빨리 시원해져요. 충분히 시원해지면 에어컨을 끄고 선풍기만 돌려도 한참 동안 시원함이 유지돼요. 마치 밥을 지을 때 처음에 센 불로 끓이다가 나중에 약한 불로 줄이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자, 그럼 오늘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에어컨 바람은 아래쪽으로 보내세요. 천장이 아니라 바닥 쪽으로 향하게요. 둘째, 에어컨을 앞을 막고 있는 것들은 치워주세요. 가구나 커튼, 바람을 막으면 안 되죠. 셋째, 선풍기를 함께 사용해 보세요. 선풍기는 벽 쪽으로 향하게 해서 공기를 돌려주세요. 순환이 되게요. 넷째, 처음에는 강풍으로 빠르게 시원하게 만들고 나중에는 꺼도 됩니다. 이 네 가지만 실천하셔도 같은 전기요금으로 훨씬 더 시원하게 지내실 수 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온도 숫자에만 매달리지 말고 바람이 어떻게 돌고 있는지 살펴보는 거예요. 오늘 알려드린 방법들 한번 시도해 보시고요. 더 시원하고 경제적인 여름 나세요. 자, 그럼 어, 유익한 정보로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